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을 어, 환영합니다. 아, 옷이 점점 어, 겨울옷으로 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 집안이 조금 난방을 하면 조금 더울 것 같고 어, 안 하니까 조금 서늘한 것 같아서 그냥 옷을 조금 두툼하게 <laughs> 입기로 했습니다. 어, 오늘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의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어, 욥은 하나님의 자랑인 사람이었습니다. 어, 저는 그것이 늘 부럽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것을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욥은 어떤 사람이기에, 어떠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셨을까요? 그렇게 자랑하셨을까요? 그 단서들을 이렇게 삼십일 장을 읽다가 아, 이래서 하나님이 욥을 좋아하셨겠구나 하는 그래서 단서 같은 것을 찾게 되었습니다. 어, 욥은 삼십일 장에서 그동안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어, 좀 자세히 예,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삼십일 장을 읽으면 예, 욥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유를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그, 아, 이런 점 때문에 하나님이 욥을 사랑하셨구나 하는 것을 같이 한번 여러분과 살펴보면서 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일 절에 보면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다시 말하면 자기 눈과 약속하였다는 것이에요. 쉽게 말하면 어, 자기 눈에, 욥의 눈에 젊고, 어, 유혹적인, 어, 그런, 어, 여-, 처녀가 보인다고 하여도 주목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는 뜻입니다. 이 구 절에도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구 절에도 보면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욥에게도 성적인 그 충동이 있고 유혹이 있지만 그 유혹을 이겨내고, 어, 성적으로 순결한 사람 되려고 애썼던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적으로 문란한 것을, 어, 기뻐하지 않으신다. 지존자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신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상을 받고 복을 받을 수 있겠느냐 하는 고백이 오늘 삼십일 장에 있습니다.
아, 욥은 어, 성적으로 순결한 사람이었고 어, 자기 한 아내만 사랑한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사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아, 사람이 타락하고 하나님을 멀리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일 중에 하나가 성적인 타락입니다. 어, 소돔과 고모라가 그 대표적인 예일 겁니다. 어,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앞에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근데 많은 죄악들이 있는데 가장 도드라지게 이렇게 성경에서 나타나는 것은 성적인 타락입니다. 성적인 문란함입니다. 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살았습니다. 이제 사실은 삼촌인 아브라함과 같이 지내다가 서로 양떼가 많아지면서 목자끼리 다툼이 생기니까 아브라함이 야 이제 우리는 따, 따로 나누어서 살자. 그러면서 땅을 선택할 우선권을 롯에게 줍니다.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리라. 이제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땅을 먼저 선택할 권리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고 권리를 따지자면 아브라함이 먼저였을 텐데 아브라함이 양보했죠. 아브라함의 아마 믿음은 땅을 먼저 선택하는 것보다 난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어디를 가든지 잘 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롯이 사양하지 않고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택해요. 보니까 사람도 많고 경제적으로 발달한 것도 같고 그러니까 거기서 목축을 하면 많은 유익이 있으리라 생각하고 뭐 의리라든지 믿음이라든지 하나님이라든지 생각하지 않고 이익을 따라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제 천사를 보내서 소돔과 고모라를 쉽게 말하면 돌아보게 합니다. 그때 그 천사가 롯의 집에 왔고 롯이 천사들을 이제 집에 영접했죠. 그랬을 때 동네에 불량배들이 자기 동네 사람이 아닌데 이상한 사람이 온 것을 보니까 내어놓으라고, 내어놓으라고 그러면서 한 중요한 말을 해요. 우리가 알아보려 하노라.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척 읽으면 알아보려 하노라 라고 하는 말을 보면 저게 스파인지 적군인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그 조사해 볼 것이 좀 있어, 그런 뜻으로 들리는데 그 알아보려 하노라, 하노라라고 하는 말의 뜻은 그런 게 아니랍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그, 그, 그 야다, 알아본다라고 하는, 아, 알다라고 하는 말이 성적인 관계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들 그 끌어내면 성적으로 욕을 보이겠다는 거예요. 요즘 저희들이 살아가는 세상 소돔 고모라 못지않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 외도는 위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것이 죄가 되지 않습니다. 요즘 이제 동성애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동성애자들을 목회자의 양심을 가지고 저들을 배격하지 않고 교회 안에 품어주고 교회 밖으로 내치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제가 동성애를 지지한다, 또 심지어는 지원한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동성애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동성애자를 품어야 한다는 주장은 늘 하지만 동성애는 동의하거나 찬성할 수는 없습니다. 동성애자들의 인권을 보호해야 한다고 하다가 그것이 지나쳐서 동성애가 옳지 않다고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하면 그것이 도리어 죄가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어, 동성애가 옳지 않다는 말을 하는 것을 차별이라고 어, 이 세상은 정의하는 것 같습니다. 예, 동성애자들을 차별하면 안 됩니다. 그들에게도 인권이 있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성애 자체를 어, 부정하고자 하는 것을 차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논리적으로 큰 모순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성적으로 약, 유혹에 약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적인 유혹이 없다면 우리는 어, 생존할 수 없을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생존의 본능입니다. 모든 동물과 식물들이 다 그러하듯이 우리에게도 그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것을 절제하고 하나님의 법 안에서 지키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욥은 오늘 매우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내 눈과 약속하였다. 우리는 성적인 유혹을 눈으로부터 받거든요. 특히 남자들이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욥이 얘기했어요. 난 내 눈과 약속했어. 내가 눈으로 어, 젊은 처녀를 보고 어, 아리따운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을 수 있는데 거기 넘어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범죄하지 않겠다고 내 눈과 약속하였다.
어, 내가 그 처녀에게 주목하지 않겠다. 어, 예수님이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간음을 정의할 때 예수는 한 걸음 더 깊이 나가서 얘기했거든요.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어, 이렇게 되면 어, 우리는 다 간음한 사람이죠. 그런 우리의 본능인데, 그런데 보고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그게 죄라 그러는데, 그 품는다는 뜻을 어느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닭이 알을 품듯이. 누구나 그 생각이 들어올 수는 있는데 주목하지 않는 것이에요. 어, 그리고 여기 처녀에게 주목하지 않는 거예요. 그거는 품지 않는다는 거예요. 빨리 그 생각을 떨쳐내고 다른 건강한 생각을 하고 품지 않는 것이에요. 그것이 음욕을 품, 근데 품으면 간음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욥이 그 약속을 했어요. 내 눈과 약속하였다. 내가 처녀에게 주목하지 않겠다고. 음욕을 품지 않겠다고. 그래서, 어, 간음하지 않겠다고 어, 이렇게 약속했는데, 여러분, 이런 욥의 신앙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제 아내가 아들 삼형제 어렸을 때, 아이, 사내 아이를 목욕시킬 때니까 아주 어렸을 때 목욕시킬 때마다 아이에게 순결 교육을 했어요. 나름대로. 엄마가 몸을 씻겨주면서도 이 다음에 커서, 어, 크면 내 아내 외에는 내 몸에 손 못 대게 하거라. 그걸 아이들이 뭘 알겠습니까? 근데 하여간 주지시켰어요. 목욕시킬 때마다 그 얘기를 하니까 아마 제 막내가 그랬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막내가 제일 조그만 놈이 어느 날 짜증을 내더랍니다. 알았어요. 아내 외에는 손 못 대게 할 테니까 이제 그만하세요. 뭐 그랬다는 얘기를 들어서 웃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 우리는 욥과 같이 여러분의 눈과 또 여러분의 마음과 하나님께 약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목하지 않겠다고, 품지 않겠다고, 그래서 유혹받지 않겠다고, 넘어가지 않겠다고, 한 남편만 평생 사랑하고 한 아내만 평생 사랑하여 성적으로 순결해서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런 문란한 도시, 타락한 도시 되는 것을 막는 사람이 되겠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때 많은 죄의 유혹들이 현실로 나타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성적인 문란함과 타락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그것 때문에 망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소돔과 고모라 못지않습니다. 이제 성적인 타락이 크게 죄가 되지도 않는, 크게 허물이 되지 않는, 그것이 그냥 문화처럼 누구나 용납됨으로 범죄하기가 점점 더 쉬워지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녀들을 이 성적인 문란함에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법칙과 하나님의 계명대로 한 사람만 사랑하고 평생 사랑해서 순, 순결을 지켜 신앙까지 잘 지킬 수 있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를, 우리 자손들을 이렇게 성적인 문란함에서 지켜낼 수 있도록, 욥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애써서 그렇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